엄마도 가야지.
응, 도겸이 잘한다. 도겸이 엄마 도와주는 거예요?
네.
와, 벌써 저만큼 갰어? 뒤에도? 와, 많이 갰네.
이거까지 했다.
그랬어?
응.
어, 잘했어. 와, 이제 몇 개 남았어요? 두 개?
응.
벌써 다 갠 거야?
이거 한 개.
진짜 빨리겠다, 도겸아. 고마워, 도겸아. 엄마 도와줘서.
이제 한 개나 남았다. 이제 0. 0 남았다.
고마워. 다 했네. 아이고.
이제 분홍색 하면 끝.
그래?
네.
아유.
0이야, 이제.
도겸아, 고마워.
이제 0이에요.
잘했어.
예, 이제 0이에요.
잘했어. 어.